여러분, 지금은 그 설렁탕하고 고기랑 같이 넣어가지고 지금 고기 설렁탕 만들고 있습니다. 고기 설렁탕. Oopsie girl. 지금 부글부글 끓이고 있는데 제가 요리를 하는 건데 그렇게 잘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laughs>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새벽 한 시인데 지금 저희 아침에 먹을 거 이거 지금 끓이고 있어요. 지금 불 들어오긴 하거든요. 불 들어오긴 하는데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불 들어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Oopsie girl, hey. 여러분들 안녕. 우이. 그래서 또 이따가 과정을 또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부글부글 끈 다음에 후추도 넣고 소금도 넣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Baby baby oopsie girl. 자, 여러분 부글 부글부글부글부글 oopsie girl oopsie girl oh my god. 여러분들 고기 설렁탕을 여러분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퀸동주가 오랜만에 요리를 하는 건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Oopsie girl hey 기다려 baby. 자, 필리핀 노래 불러드릴게요. Di mo damdamin sa'yo, ako'y di makakain, di rin makatulong buhat ng iyong lokohin. Kung magkuling lang ibig, ibig sa'yo dating katulad mo, tulad mo na may pusong bato. 여러분 어때요? 저 조금 살 빠진 것 같잖아요? 지금 요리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Oopsie girl, 지금 고기 설렁탕 까시. Oopsie girl, 에이. 고기 설렁탕 제가 진짜 완전 오랜만에 요리를 해보는데 잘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내일 아침 먹을 거 한 이틀 정도 먹을, 여름이라 가지고 조금 빨리 그 뭐라 해야 되지? 빨리 먹긴 해야 돼요. 어, 맞아. 빨리 먹긴 해야 돼. 그래서 한 이틀 내로 여러분들.
이틀 못해.
어, 맞아.
하루 만에.
하루 만에 먹긴 해야 돼요. 하루 만에는 그래야 돼. 왜냐면 여름에는 냄새도 많이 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거 원래 국물류가 진짜 빨리 먹긴 해야 돼요. 진짜로. 어, 진짜 완전 아줌마 스타일처럼 딱딱딱 완전 진짜 국물은 진짜 빨리 먹어야 돼.
자, 됐어, 나? 해봐야
Oopsie girl. 음, 괜찮네. 예쁘다. 지금 끓이고 있어요, 여러분. 잘 끓이고 있죠, 지금? 부-, 엄청 더 엄마가, 엄마가 얘기하기로는 더 많이 부글부글 끓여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킴맘의 조언대로 지금 부글부글 끓이고 있어요. 내가 이거 고기를 먼저 넣어보라 가지고 지금 망해버렸어.
우리는 얘들아,
망해버렸는데 다시 살려야 돼. 다시 살려야 됩니다. I zoom in, zoom out, zoom in, zoom out, zoom in, zoom out.
이 먹고만 하는 거 빨리.
나의 야수 같은 덜.
어이.
우. 여러분, 지금 피부 트러블 뒤집어지게 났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것도 관리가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 여름이라 가지고 완전 지옥이야. 그래서 지성인 얘들은 진짜 완전 지옥입니다. 여드름이 스물스물 올라와요. 한창 호르몬이 뒤집어지게 나오니까 진짜로 여드름이 기깔나고 맛깔나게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넘친다 넘친다.
하루.
어떡해. 넘쳤어 넘쳤어 넘쳤어.
국물이 너무 많, 국물이 너무 많았나 봐, 엄마.
얼른 또 얼른 해.
중으로 해야겠다.
네가 요리하는 거 잘 보고 무슨 계속만 그렇게 해.
음. <laughs> 중으로, 중으로. 아, 이렇게 부글부글 엄청 올라올지 몰랐지. 완전 나는 요리를 잘 못해. 노력을 해야 된다, 요리를. 아, 요리는 진짜 완전 노력이야, 노력. 지금 부글부글 끓이고 있어. 넘쳤어, 아까 전에 아까 넘쳤어. 깜짝 놀라. 갑자기 강으로 하니까 완전 국물이 넘치네. 이 냄비가 조금 작나? 국물이 넘쳐가지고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완전.
빨리 소금하고 우유.
자, 이제 부글부글 끓어가지고 넘쳐가지고 이제 후추, 소금 이렇게 넣어볼게요. 아시겠죠? 자, 후추 넣어줄게요.
샐러드
나오나?
됐어.
됐어. 나왔어요, 후추. 자, 후추도 넣고, 자, 소금도 넣어줄게요. 세 번 넣을게요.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됐습니다. 그리고 좀 섞어줄게요.
봐봐.
잘 버무려지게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여러분들 부글부글 끓이고 있어요. 내가 섞어볼게요. 좀 섞어볼게요. 와, 국물이 졸라 많아. 지금 고기도 조금 굽고 있어요. 마늘도 넣었고 후추도 넣고 그리고 소금도 넣었습니다. 어, 뭐 또 넣, 넣을 거 있나? 없지. 계란 같은 거 이런 거 안 넣어도 되지.
계란 넣을까?
계란 한 두 개만 넣을까? 괜찮으려나?
계란 왜 두 개야?
두 개 넣어야지, 두 명이니까.
아니야, 하나만.
그래.
이거 이거 생강 넣어야 돼.
또 마늘도 넣고 생강도 넣는다고?
생강은 냄새 없으니까.
원래 설렁탕은 냄새 나는 걸로 먹는 건데?
야, 그만 말 안 들어? 네가 요리도 못하는데?
원래 설렁탕 설렁탕 냄새 맛으로 먹는 거지.
야, 그럴 때는 그거 다 있어야지. 마늘, 또 뭐야, 생강,
자, 잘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지?
마늘도 엄마가 넣고 있어요. 이거 마늘 맞지?
생강.
아, 생강, 생강 넣고 있대요, 여러분. 생강도 같이, 같이 넣고 있습니다.
생강은 고기 냄새 없어야지.
웁시걸.
가까우지 마. 핸드폰 넣으면 어떡해? <laughs>
뭘 넣으면 어떡해.
핸드폰 넣어놓은 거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웁시걸. 졸라 잘 끓여져요.
자, 한번
아니야, 아직 맛을 못 봐. 지금 고기를.
아니 그 국물 맛있잖아.
국물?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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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아우 맛있다. 아들도 먹을래?
괜찮아?
아들 봐봐.
부어야지.
아, 뜨거. 아우, 어, 뜨거.
뜨거워?
근데 이거 뭐야? 생강이 조금 맛이 그게 강하네?
아니야.
생강하고 마늘에 조금 맛이 강하네.
그래도 그거 맛있잖아. 냄새 없지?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어우. 고추도.
고춧가루 넣을까?
고춧가루까지 넣으면 괜찮아?
음.
설렁탕 맛이 아니라 이거는 고추 설렁탕 맛이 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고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원래 이거 밍밍한 맛으로 먹는 거야, 설렁탕.
아니면 이거 넣을까?
음.
젤리.
아, 매직 사랍 넣을까?
음식가라?
매직 사랍 넣으면 조금 맛있지 않을까? 매직 사랍, 매직 사랍 보여주세요. 매직 사랍, oopsie girl, yeah, 매직 사랍.
매직 syrup.
진짜 완전 매직이에요. 이거 매직 사랍 넣으면 진짜 맛있어.
어이, 필리핀 매직 syrup.
맞아, 매직 사랍.
근데 이거 계속 하면 맛이 안 돼, 안 돼. 됐어.
왜냐면 엠에스, 그, 엠에스지 아니야? 엠에스지?
아니.
다 넣으면 완전 짜지. 어때?
음.
괜찮아? 더 맛있어, 아까 전보다?
음.
음, 아까보다 낫다.
괜찮아? 또 조금 해?
음, 아까보다 낫. 어, 조금 더 해도 돼. 됐어. 여기 여러 가지 맛을 다 넣어버렸어. 생강, 뭐 소금, 후추, 그리고 그 마늘, 그리고 매직 사랍도 넣고, 고기도 넣고, 국물도 넣고. 거의 가지각색으로 다 넣어버렸어. <laughs> 자스러지잖아. 에이.
자, 저기 넣을까?
또 넣는다고?
저기 뭐야? 저기 나물.
아니야, 나물 안 넣어도 돼. 고기, 고기하고 국물로 그냥 끝내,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
너 안 좋아하니까 그래.
맞아, 나물, 나물 있으면 나 더 안 먹어.
이거는 안 좋아해, 나물. 나물, 나물 좋아해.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시겠죠?
좋아해.
나물은 나중에 볶아가지고 그 뭐지? 빤셋으로 해서 볶아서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엄마 내일 반찬 이거 줘.
빤셋은 또 나중에 만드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끓어갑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딱딱딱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계시죠? 주말 안 보내시면 퀸동주가 다 뭐 저주할 거예요. 아시겠죠? 읍시거리예요. 예? 아시겠어요? 정신 딱딱 차리세요. 읍시걸. 야수 같은 나를 느껴. 에이. 아주, 그- 아주 그냥 뒤집어요. 아주 그냥 뒤집어요.
Oopsie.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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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뭐라 뭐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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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뭐라 뭐 뭐가 뭐가 어 뭐가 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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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가 어 뭐가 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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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퀸동주의 얼굴을 딱딱 zoom in zoom in zoom 아아아 어 zoom in. 완전 진짜 틱톡 moving이랑 딱 그거 아니에요? 무 뮤비 그 moving 하는 것처럼 우우아우 고추를 박박 씻어 고추를 박박 씻어 oopsie oopsie. 어, 나 너무 かわいい. Lolly lolly lollipop 나 나 lollipop lolly lolly lollipop 나 나 lollipop.
조금만 해야 돼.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 마.
봐봐. 지금 한 시 넘었거든.
맞아요. 한 시 넘었어요. 지금 정신이 다 나갔어요, 지금.
아직 못 잤어.
Oopsie girl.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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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일단은 그렇습니다. 정신 졸라 나가서 oopsie girl easy peasy. 자, 계란을 한 개 후라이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섞어줍니다. 오, 퀸동주 스타일로 지금 하, 해보고 있긴 해요. 자, 퀸동주 스타일 넣어볼게요.
자,
음, oopsie girl. 그리고 한, 또 이거 좀 섞어줘야 돼. 음, 어떤 맛이려나?
좀 맛이는 맛있지.
하긴 계란 넣는데 맛없을 순 없지. 계란은 진리니까 단백질도 많고. 양파, 양파 있으면 또 나쁘진 않지.
양파 파하고. 음, 너무 맛있어, 안
어때, 괜찮아? 오, 괜찮네. 나쁘지 않네.
맛있지?
오, 나쁘지 않아. 오, 이- 오히려 계란 넣은 게 더 괜찮아.
됐어. 바이바이.
Bye.